여러분, 오늘 물고기 뱃속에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꼭 들으세요. 물고기 뱃속이 예배하기 좋은 환경은 아니잖아요. 근데 깊이 묵상해 보면 이보다 좋은 환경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물고기 뱃속에서는 진짜 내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죽음의 공간에서 요나는 자신을 보았을 것입니다. 자신 안에 있는 교만과 거짓됨과 천박한 욕망을 다 보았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죽음의 현실처럼 보이지만 요나 안에 역사하는 힘은 생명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물고기 뱃속과 같은 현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그 현실, 그 현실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두움의 일은 끝났어요. 그것이 계속되는 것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끝났습니다. 사망의 일은 끝났습니다. 그러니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이제 일어나십시오. 생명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요나처럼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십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내 인생의 주어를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꾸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 사랑, 그 영원한 사랑 안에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